아, 무당으로서 이야기를 안 하셔도 상관없어요.
응.
그냥 사람으로서 아니면 여자로서.
응. 아, 나 질문이 또 희한한 거 아이가 또.
아니 어차피 손님들 많이 와서 여쭤보는 거예요.
어.
이제 많은 경험이 있으니까.
응.
많은 경험 있잖아요.
뭔데 이별이가?
어떻게 알았어? 아, 그래, 그 정도는 맞춰줘야 돼. <laughs> 이별하고 나서 음, 여자들의 이제 속마음, 심정이 좀 어떤지.
음. 음.
막 재회하고 싶은 충동도 느끼고 막 때리고 싶은 충동도 느낄 거 아니야. 좀 어때요? 이별하고 나서. 이별의 경험이 많잖아.
어, 많기는 무슨, 야, 연애를 뭐 안 해봤잖아. 어쨌든 이십 대, 삼십 대 뭐 어쨌든 사십
자꾸 왜 이거 하냐고. <laughs>
그리워서. 아, 자, 이별이라는 거는, 자, 여자의 입장에서 봤을 때, 남자는 막 헤어지자, 뭐 헤어지기 전까지는 그냥 헤어지고 나면 그 후에 되게 후회를 많이 한다대. 근데 여자가 이별을 마음 먹었을 때는 진짜 끝이다 생각할 때 딱 끝을 내거든. 나는 그렇게 생각한다. 그래서 뒤돌아보는 그런 것들이, 그러니까 처음에 이별은요, 안 아플 수가 없어요. 이별 자체라는 말 자체를 들어봐도 슬픈 거잖아. 근데 아프지는 않, 아, 안 아파요. 이렇게 하, 하더라도 마음 한켠에 접어놨다는 거야. 하지만 마음 먹고 이별하는, 마음을 딱 먹고 다시는 안 해라는 거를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빨리 뒤돌아설 수 있다. 뭐 여자가 바람이 나가 나가면은 돌아오지도 않는다잖아. 완전히 진짜 미쳐버리면 그 정도로 어, 돌아설 때에는 확 돌아설 수 있는 거거든. 그래서 이별하고 나서 아픈 거는 어, 한순연애 아니고는 한 달?
아, 한 달 정도 가는 것 같아?
마음이 남아있으면 더 가겠지. 그래서 네?
더, 더 가지 않았어요?
아, 저는 엮인 게 많아서 그랬어요. <laughs> 다 해결했어요.
아니, 손님들도 재회 때문에 오잖아요. 막 이별하고.
어, 그래서 이게 자기가 마음을 안 먹었기 때문에 다시 재회를 얘기하러 오는 거야.
음.
음, 정말 마음을 먹었으면은 이혼하든 뭐 이별을 하든 그걸 딱 선택을 했으면 그 뒤에 이제 다른 걸 물어봐.
더 좋은 사람이 나타날까요? 라든지 더 좋은 인연을 만들어주세요 라든지 요렇게 오지만, 그 외에는 재회로 올 때는 아직 이 미련 투성이가 남았기 때문에 그런 거야. 그래서 이 내 마음의 확신이 들지 드는 이별이 아니라면 이별을 딱 마음 먹지 마라라고 얘기하고 싶어. 맨날 또 재회 때문에 눈물 콧물 다 짜고 있대가야. 뭐 한, 한 달을 술 양껏 먹겠지. 나는 한 일 년을 먹었어, 기야. <laughs>